1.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로스트아크 신규 수집형 포인트 기억의 오르골 중에서 마지막 5개 2번, 5번, 6번, 8번, 10번 구슬 획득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이 영상을 끝으로 구슬 10개를 모두 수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억의 오르골 1번, 3번, 4번, 7번, 9번 획득 가이드 영상은요, 오른쪽 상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자, 나머지 5개 구슬을 얻기 위한 선행 퀘스트와 퀘스트 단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2번 구슬 로헨델 스토리와 로헨델 에포나 봉인지 복구 작업 7회를 모두 완료해야 되고요. 로헨델 모험에서 또 다른 이야기 다시 제자리로까지 완료하셔야 합니다. 환영 나비의 섬 퀘스트와 기억의 오르골 에포나 평판 1단계를 완료하셔야 합니다. 5번 구슬은 베른 남부 스토리와 기억의 오르골 에포나 평판 1단계까지 완료하셔야 됩니다. 6번 구슬은요, 베른 남부 스토리와 가이드 퀘스트, 그 다음에 기억의 오르골 에포나 평판 2단계까지 완료하셔야 됩니다. 8번 구슬은 영지를 개방하셔야 되고 활동력 10만 소모를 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업적, 그 다음에 이스테르섬 에포나 평판 2단계, 기억의 오르골 에포나 평판 2단계까지 모두 완료하셔야 퀘스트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10번 구슬은요, 페이튼 스토리까지 완료하셔야 되고요. 로팡 주식회사 섬 퀘스트, 그 다음에 칼테르츠 섬의 마음과 업적, 마지막으로 기억의 오르골 에포나 평판 4단계까지 완료하셔야 퀘스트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5개의 구슬 모두 공통적으로 이번 신규 에포나 퀘스트 오르골의 관리자를요, 단계별로 완료하셔야 됩니다. 2번과 5번 구슬은 에포나 1단계, 6번과 8번 구슬은 에포나 2단계, 마지막 10번 구슬은요, 에포나 최종 4단계까지 완료하셔야 퀘스트 진행이 가능하죠. 4단계까지는요, 총 20일이 소요됩니다. 구슬 퀘스트는 가이드에 따라서 쭉 진행하시면 되는데 첫 진행 장소와 퀘스트 도중에 몇 가지 헷갈릴만한 것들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구슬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포나 평판 1단계 달성하신 후에 모험의 섬 환영나비의 섬에 입장해야 합니다. 모험섬 스케줄 확인해서 시간에 맞춰 입장해 주시면 되는데요. 밧줄 타고 올라가서 아드라스 NPC가 보이는데 보스를 잡기 전에 말을 걸면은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환영나비 보스를 잡고 와서 다시 대화를 건네주세요. 이렇게 총 3번 환영나비 보스를 잡아야 합니다. 8월 19일부터 9월까지 환영나비섬 스케줄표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 놓치지 않고 가시면은요, 다음 주 수요일에 획득이 가능하게 됩니다.
만약에 환영 나비섬 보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모험섬을 먼저 가서 보상을 수령하신 후에 환영 나비섬으로 입장해도 퀘스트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세 번의 환영 나비섬 보스를 잡게 되면 로헨델 은빛 물결 호수로 가라고 합니다. 당일 로헨델에서 나머지 퀘스트를 모두 진행하실 수가 있고 구슬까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퀘스트 소요 시간은 약 30분입니다. 5번 구슬입니다. 에포나 평판 1단계 달성하신 후에 고고학 유물찾기를 이용해서 수상한 종이봉투를 찾아야 합니다. 루테란 해무리 언덕으로 이동합니다. 고고학 포인트 지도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도 있습니다. 고고학 리젠 속도보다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경쟁이 조금 치열한 편입니다. 저는 고고학 포인트 4개 정도가 젠이 되는 구역에서만 돌아다녔고요. 약 30분 정도 걸려서 획득했습니다. 최근에는 선발대들이 모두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경쟁자가 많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수상한 종이봉투 획득하신 후에 루테란성 수비대장 지크에게 가시면은요, 루테란 왕의 기사로서의 권위가 드러나는 칭호를 착용하라고 합니다. 칭호 단축키 누르시고 실리안의 기사 칭호를 착용해 주신 다음에 다시 대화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영광의 벽 전쟁의 영웅 기사님께 경례.
퀘스트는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가이드에 따라서 쭉 진행하시면 되고요. 깐부 칭호를 얻는 곳에서 1일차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날 프리츠의 집 앞으로 찾아가라고 하죠. 2일차입니다. 프리츠의 집은 디오리카 평원에서 시작합니다. 이날 5번 구슬을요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의 난이도는 매우 쉬운 편이고 구슬 획득까지 소요시간은 약 10분 정도입니다. 구슬을 얻고 나면 3일 뒤에 루테란의 성문 앞에서 프리츠를 만날 수 있다고 하죠. 장난감 오르골을 연주해서 5번 구슬을 반납해 주세요. 3일 뒤 루테란성 5시 기사 이안에게 가서 나머지 퀘스트를 진행해 주시면은요, 기억 저편의 자장가 음원과 기억의 선율 6개, 해바라기 꽃밭 설치물과 제작법을 획득하실 수 있게 됩니다. 6번 구슬 에포나 평판 2단계 달성하신 후에 니아마을 귀환의 석상 근처로 이동합니다. 칭호 단축키 누르시고 완성형 칭호 베테랑 모험가를 착용해 주신 다음에 귀환의 석상 왼편에 있는 짜증난 초보 모험가에게 대화를 걸어줍니다. 구슬 획득까지 소요시간은 약 10분입니다.
8번 구슬입니다. 에포나 평판 2단계 달성하신 후에 베른성 크로나 항구 스퀘어홀 오른쪽 신디에게 대화를 걸어주세요. 베른에서 발품 팔며 셋방을 구하러 다니는 게 옛날 생각도 나고 참 재밌더라고요. 구슬 획득까지 소요시간은 약 15분입니다. 마지막 10번 구슬 에포나 평판 4단계 달성하신 후에 루테란성 집배원 라넌에게 대화를 걸어주세요. 이 퀘스트는요, 칼트헤르츠 섬의 마음과 칼트헤르츠 노예 해방 업적을 사전에 완료하셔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보 수집 위치입니다. 첫 번째 정보 1시 쪽에 NPC 코노와 브란이고요. 두 번째 정보는 11시 쪽에 NPC 멜라입니다. 세 번째 정보 3시 쪽에 쪽지를 읽으시면 됩니다. 로팡섬 이동하신 후에 퀘스트 진행하시면 되고요. 페이튼 이름 없는 협곡으로 이동하셔서 퀘스트 나머지 쭉 진행하시면 10번 구슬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구슬 획득까지 소요시간은 약 20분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10개의 오르골 구슬을 모두 획득하였습니다. 최상급 능력치 증가 물약과 전설 카드팩 2개도 꼭 수령해주세요. 10개가 더 추가될 예정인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기억의 오르골 10개를 수집하시는 동안 저는 또 다른 로스트아크 공략 영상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